책 속 모험의 길에서 찾은 에너지와 지혜로 함께 최고의 나로 성장하는 책 아움입니다. 오늘부터 호오포노포노를 이용한 무의식의 정화, 이 주제를 자세히 다루고자 합니다. 무의식을 정화해야 하는 이유, 호오포노포노의 원리와 방법, 그리고 실제로 그것을 어떻게 인간관계, 건강문제, 돈 문제 등에 적용하는지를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호오포노포노를 이용한 무의식의 정화라는 책 속 모험의 길로 함께 떠나볼까요? 무의식은 왜 정화를 해야 할까요? 현실을 바꾸는 내면의 힘, 내 인생의 날개를 펼쳐라 해서 케오라가 말해준 마인드 모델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에게는 네 종류의 의식이 있습니다. 현재의식은 물질 세상을 인식하고 의도를 세워 행동하는 나입니다. 심층의식은 과거의 기억, 감정, 신념, 패턴화된 습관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재의식을 교묘하게 조종합니다. 보통 무의식이라고 부르죠. 잠재의식은 우리 내면 깊숙한 곳에 있는 나이며 순수하고 완벽합니다. 영감과 지혜의 원천입니다. 나에 대한 모든 것을 완벽하게 알고 있으며 나의 성장과 행복을 바라고 있습니다. 초의식은 무한한 영역이자 미지의 영역이며 잠재의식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용어들을 사용하겠습니다. 현재의식과 심층의식이 있다는 것까지는 이해하겠는데 나의 성장과 행복을 바라는 영감과 지혜의 원천인 잠재의식이 실제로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실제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제가 최면을 배우고 있는데요. 최면은 결국 보통 무의식이라고 불렀던 심층의식을 reframing 하는 것입니다. 10개의 나라로 직접 세계 최고의 최면대가들을 찾아가 배우고 그것을 통합한 문동규 원장님의 말씀으로는요. 자신은 영적 세계를 인정하지 않는 유물론자였다고 합니다. 울트라 뎁스라는 최면의 대가인 제임스 라메이 선생님을 만나기 전까지는요. 울트라, 궁극적인, 초월한, depth, 깊이, 궁극의 깊이, 최면의 깊이가 극히 깊다는 것이죠.
제임스 라메이 선생님은 내담자에게 무릎을 꿇고 진심으로 존중하는 태도로 최면 상담을 하셨다고 합니다. 문동규 원장님은 그런 모습을 어떤 최면사에게도 본 적이 없었고 충격과 함께 깊은 감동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것은 울트라 뎁스라는 최면 상태에서 잠재의식의 존재를 알게 되고 나면 인간에 대한 존중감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문동규 원장님은 스승인 제임스 라메이로부터 울트라 뎁스를 배워 전 세계에서 4명밖에 없는 울트라 뎁스 마스터가 되셨습니다. 울트라 뎁스, 궁극의 깊이에 다다르면 현재의식은 뒤로 물러나고 잠재의식이 전면에 등장합니다. 우리 내면 깊숙이 있던 잠재의식의 놀라운 활동을 직접 볼 수 있습니다. 몸이 스스로를 치유하는 작용은 우리가 깊은 잠에 들었을 때 주로 일어나는데요. 몸의 치유작용은 이 상태일 때가 깊은 잠에 들었을 때보다 6에서 10배 정도나 더 큽니다. 그 상태에서는 장애물이 있더라도 그 뒤에 있는 물체를 보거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현재의식이 오감을 통해 세상을 인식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잠재의식은 그냥 압니다. 세상 만물은 서로 분리되어 있는 존재가 아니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현재의식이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지만 우리의 잠재의식은 서로 연결되어 정보를 교환하고 있습니다. 울트라 뎁스 상태에서 잠재의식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알려줍니다. 또 그 상태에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의 손을 잡으면 그 사람에게도 치유작용이 일어납니다. 유물론자였던 문동규 원장님은 이 울트라 뎁스 최면 상태에서 잠재의식이 하는 일을 직접 보고 우주관과 세계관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합니다. 우리의 현재의식이 뒤로 물러나고 잠재의식이 전면으로 등장하는 울트라 뎁스라는 최면의 깊이 상태에서는 잠재의식이 실제로 존재하는 것을 직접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내면에 영감과 지혜의 원천, 완벽한 신성, 불멸의 다이아몬드가 있음을 수많은 책에서 공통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현실은 현재의식이 영감과 지혜의 원천인 잠재의식과 함께하느냐, 과거의 기억으로 이루어져 있는 심층의식과 함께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사람은 대부분 현재의식이 심층의식과 함께한 상태로 살고 있습니다. 과거의 기억과 프로그램들이 반복해서 자동 재생되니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없고 과거의 기억을 끌어당기는 삶을 살게 됩니다. 태아 때 낙태의 위험 속에 있었던 사람은 그때 기억과 감정을 잊어버렸을까요? 뇌가 아주 작은 태아 상태니까 몰랐을까요? 아닙니다. 내가 죽음을 당할 수도 있겠구나 하는 불안과 두려움, 슬픔과 분노와 같은 감정, 그리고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없구나 하는 신념까지 심층의식, 무의식 속에 그대로 저장됩니다. 말이나 생각이 아니라 그 느낌, 낮은 진동수의 에너지 형태로 공간과 세포에 저장됩니다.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그에 해당되는 낮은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무의식적으로요. 이 말은 중요합니다. 자신의 몸과 마음속에 불안과 슬픔이 연기처럼 퍼져 있다가 그것을 공감하고 정화해 줄 때까지 재생합니다. 공감하고 정화해 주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불안과 슬픔을 느끼는 상태로 살아갑니다. 사랑받을 가치가 없다는 신념을 무의식 깊이 절대적으로 믿고 있다는 사실도 모릅니다. 무의식적으로 사랑받을 가치가 없음을 표현하는 행동을 합니다. 그렇게 사랑받지 못하는 현실이 창조됩니다. 심층의식에는 모든 기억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자동 재생장치입니다. 반복해서 무의식적으로 그 기억과 감정을 재생합니다. 현재의식이 심층의식과 함께 할 때는 잠재의식의 영감과 지혜를 느낄 수가 없습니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없고 자신의 기억과 프로그램을 투사하면서 살게 됩니다. 우리는 심층의식, 무의식으로부터 자유로워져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현재의식은 잠재의식의 지혜와 영감에 따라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삶의 모습은 현실을 바꾸는 내 인생의 날개를 펼쳐라 영상에서 확인해 보세요.
무의식을 탐구한 위대한 심리학자 칼 융은 무의식을 의식화하지 않으면 무의식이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짓게 되는데 그것을 운명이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운명을 무의식이 결정짓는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어떤 무의식적인 기억과 프로그램에 따라 행동하는지를 알아차리고 정화하기 시작할 때 우리의 운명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나의 성장과 행복을 바라는 잠재의식의 지혜와 영감에 따라 살게 되니까요. 무의식의 정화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책 아움이 무의식 정화에 호오포노포노를 권하는 이유는요. 방법이 정말 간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결과는 파워풀하기 때문입니다. 호오포노포노를 이용한 무의식의 정화는 간단히 말하자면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라는 네 마디의 말을 마음속으로 읊조리는 것입니다. 마음속으로 네 마디 말을 읊조리는 것은 어디에서나 길을 걸으면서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말로 해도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러나 그 원리와 방법을 제대로 모른다면 몇 번 해보고 효과가 없다면서 그만둔다거나 이게 무슨 효과가 있을까 하고 의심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호오포노포노의 원리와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